자, 이제 이 용어만 봐가지고는 이해가 와닿지 않거든. 그래서 자, 간단한 예를 보겠습니다. 자, 얘는 우리가 이제 확률 변수 처음 배울 때 뭐 많이 다뤘던 그런 이제 예야. 자, 공이 세 개가 있는데 번호가 이제 1, 3, 5 이렇게 1번 공, 3번 공, 5번 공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랬을 때 나는 이제 그냥 단순하게 한 개만 뽑는 거야. 한 개. 오케이. 그럼 이제 이 번호들을 이제 확률 변수라고 하시면은 확률 변수는 이제 세 가지 값, 1, 3, 5 이렇게 세 가지 값 나오겠죠. 자, 확률 분포 표를 그려볼 거거든. 자, 우리 이런 거 많이 했어. 그럼 PX는 자, 지금 확률은 다 같을 거니까 확률은 전부 다 이제 3분의 1씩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까지 되겠어? 오케이. 자, 그러면 이게 뭐냐면 요게 이제 그냥 모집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야. 모집단. 자, 많이 하면 헷갈리니까 그냥 3개짜리 모집단을 내가 그냥 가져왔습니다. 간단하게. 봐봐. 여기서 이제 평균. 자, 평균인데 얘가 모집단이라서 이제 용어는 자, 모평균이라고 했다. 모평균. 자, 기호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그 기대값 기호 EX. 자, 계산 한번 해볼게. 자, 변수랑 확률 곱해줘서 다 더해버리면 되거든. 자, 얼마야 그러면은? 간단하게 3이죠. 오케이. 자, 이번에는 자, 분산도 한번 구해볼게. 자, 모분산. 자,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거 그냥 이제 복습한다고 생각하시면 돼. 자, 모분산. 자, 기호로는 자, VX고요. 자, 계산 방법은 뭐 편차 제곱의 평균이긴 한데 더 간단하게 하려면은 자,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자, 전체 제곱을 빼면 더 간단하다고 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평균의 자, 제곱의 평균은 말 그대로 변수를 제곱해서 확률 곱해주시고 다 더해버리면 돼. 자, 그럼 1하고 3분의 1 곱하시고 3분의 1이죠. 자, 제곱하면 9죠. 자, 9랑 3분의 1 곱하는 거야. 얼마지? 3이죠. 오케이. 자, 세 번째 거 하시면 얼마지? 3분의 자, 25 됩니까? 오케이. 자, 여기서 평균의 제곱을 뺀다. 평균 3이었거든. 제곱하면 9죠. 그래서 자, 9를 빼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계산하시면 얼마? 자, 여기는 단순 계산이니까 내가 빨리 할게. 3분의 8입니다. 3분의 8. 오케이. 자, 요거 뭐 대단한 거 아니고요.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거 그냥 복습이야, 복습. 오케이. 그럼 이제부터 표본 평균이 뭐냐? 아까 내가 이제 중요하다고 했던 표본 평균이 뭐냐? 이걸 한번 해보겠다라는 거야. 자, 내가 이제 여기서 샘플, 그러니까 표본을 뽑아낼 거야. 뽑아낼 거야. 오케이. 근데 표본의 크기는 내 마음대로 정할 수 있거든. 간단하게 두 개라고 해볼게. 그러니까 이 세 개의 값 중에서 내가 랜덤으로 두 개 값을 뽑아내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공이 세 개 있는데 두 번 뽑아내는 거야. 두 번 뽑아내는데 앞에 뽑았던 걸 다시 넣어줘야 돼. 다음 뽑을 때. 오케이? 자, 그러면은 순서상 어떨 수 있어?
1을 두 번 뽑을 수 있겠지. 맞아, 오케이? 자, 한번 얘기해봐봐. 그 다음 어떤 경우가 있겠어? 1 뽑고 두 번째 2 뽑을 수 있겠지. 오케이? 그 다음 뭐 있겠어? 1, 3 뽑을 수 있겠죠. 됩니까? 오케이? 자, 그리고 뭐 있죠? 자, 아이고, 자, 1, 3, 5인데 1, 2, 3 가지고 쌤 착각했죠? 자, 1, 3이고요. 1, 5입니다. 오케이? 조질 뻔했어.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3을 뽑고 두 번째 1을 뽑을 수 있겠지. 됩니까? 자, 그 다음에 3을 두 번 뽑을 수 있겠지. 오케이? 자, 뒤쪽에 안 보일까봐 여기 쓸게. 그 다음에 3 뽑고 5 뽑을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5를 뽑고 1을 뽑을 수 있고, 5를 뽑고 3을 뽑을 수 있고, 자, 5를 뽑고 또 5를 뽑을 수 있겠지. 됩니까? 오케이? 그러면 이 하나하나들이 다 이제 표본인 거야. 얘도 표본이고, 얘도 표본이고, 얘도 표본이야. 오케이? 그러면 표본의 평균은 뭐냐면은 얘들의 각각의 평균값을 구하라는 거야. 오케이? 자, 첫 번째 표본의 평균값은 얼마지? 1이지. 1과 1의 평균이니까 1이지. 어려운 게 아니라니까. 자, 두 번째 표본의 평균값 얼마? 2죠. 오케이? 자, 얼마지? 3이고, 얼마죠? 2인데 썼으니까 두 번 안 쓸게. 오케이? 자, 얘 얼마지? 3. 자, 두 번 안 쓰겠습니다. 자, 3과 5의 평균 얼마? 4. 자, 5랑 1의 평균은 얼마? 3이죠. 오케이? 자, 3, 5니까 4고요. 5, 5니까 5거든. 오케이? 자, 봐봐. 지금 여기 위에 써진, 자, 위에 써진 얘들은 뭐냐면은, 자, 각각이 다 이제 표본이라고 하는 것들이야. 그 표본마다 이제 평균값들이 이렇게 지금 총 몇 개? 5개의 값으로 나왔어. 오케이? 자, 얘들의 이름 뭐라고? 표본 평균이라고. 그래서 기호로는 자, X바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아까 말씀드렸던 표본의 크기가 2일 때 표본 평균이라고 하는 그 용어의, 오케이? 기호고요. 얘들은 지금 이 상황에서의 값들이 된다. 오케이? 자, 얘들도 역시 뭐냐면은, 자, 확률 변수거든. 확률 변수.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는 1, 2, 3처럼 이 1, 2, 3, 4, 5 역시 확률 변수라고. 그 확률 변수기 때문에 이 x바라는 것 또한, 자, 뭘 갖겠어? 얘들처럼, 자, 기대값과 분산을 갖겠지. 자, 이제부터 이제 용어가 조금 다양해지고 이제 많아져서 헷갈릴 수가 있어. 잘 보셔야 돼. 봐봐. 그럼 내가 이 x바에 대한 <coughs> 평균, 즉 기대값을 구할 수 있겠지. 됩니까? 오케이? 자, 그러려면은 각각에 대한 확률을 구해야 되겠죠. 방금 여기서 1, 3, 5에 대한 확률 구해가지고 평균 구하고 분산 구한 것처럼 얘들도 그럴 수 있지 않냐 이거야. 오케이? 자, 봐봐. 지금 평균이 1 나오는 경우가 지금 총 9개 중에서 몇 번이었어? 봐라고.
몇 번? 9번 중에 몇 번? 평균 1 나오는 게 누구야? 얘밖에 없지?
말고 없어요.
그러면 확률이 얼마야? 9분의 1이겠지. 오케이? 자, 따라올 수 있어. 평균이 2가 나오는 케이스는 이 중에서 누구랑 누구? 자, 1, 3이랑 3, 1이지. 맞죠? 오케이? 그러면 9개 중에서 두 번이니까 확률은 9분의 2. 자, 평균 3 나오는 거는 누구죠? 3 나오는 건 3, 3 되고요. 그 다음에 1, 5 되고 5, 1 되니까. 자, 총 몇 개? 3개. 9개 중에 3개. 자, 4 나오는 케이스는 몇 개?
3, 5랑 5, 3.
두 가지 케이스거든. 그래서 9분의 2 확률은. 자, 5는 이제 마찬가지. 자, 9분의 1이 됩니다. 오케이. 자, 확률 구했어. 그럼 확률 구했으니까 요 x바에 대한 자, 무슨 값? 자, 기대값을 너희가 구할 수 있다고. 됩니까? 오케이. 자, 이거 계산하시면 자, 이 곱해서 곱한 다음에 곱하고 나서 다 더해주면은 자, 3이 나올 거야. 오케이. 자, 집중해. 자, 이게 중요해. 뭐 3 나오는 계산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오케이. 자, 이 용어의 이름이 봐봐. 이 기호의 이름이 뭔지 잘 봐야 돼. 자, x바가 뭐였어? x바가 무슨 평균?
표본.
그렇지. 표본 평균입니다. 그래서 얘는 자, 이 표본 평균이라는 것에 대해서 봐봐. 1을 씌웠다는 것은 이 값에 대한 자, 무슨 값? 기대값이지. 오케이. 이해하겠어? 오케이. 지금 봐봐. 기대값도 사실은 평균이라는 의미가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평균의 평균이라고 하는 약간 이해가 살짝 불편한 그런 이제 용어라고 볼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이걸 구별하시라고. 알겠지? 자, 여기서 표본 평균은 그냥 이름만 평균이지 그냥 이제 확률 변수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러니까 얘가 이제 x의 기대값인 것처럼 얘는 x바의 기대값인데 이 x바가 이제 우리말로 표본 평균이기 때문에 표본 평균의 기대값이다라고 우리가 부를 수 있는 거야. 오케이? 구별해야 돼. x바만 있으면 얘는 이제 표본 평균이고 이 x바는 이 표본 평균의 기대값이야. 오케이? 여기서 x바는 이 다섯 가지 값을 얘기하는 것이고 이 x바는 그렇게 해서 나온 이 표를 가지고 이 계산한 값이 되는 거라고. 알겠지? 오케이? 자, 정리해 볼게. 여기까지.